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가수 마이진의 용기 있는 폭로와 그로 인해 파생된 연예계의 공정성 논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마이진은 최근 티비 프로그램 미스터 트로트의 제작 과정과 이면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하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가 밝힌 내용은 단순한 폭로를 넘어 연예계와 사회 전반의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한 문제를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함께 깊은 생각을 불러일으키며 다양한 논의를 촉발시켰습니다. 지금부터 마이진이 어떤 이야기를 전했는지, 그리고 이로 인해 연예계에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이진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그동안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던 미스터 트로트의 톱 칠 멤버들이 인기와 영향력에 따라 차별적인 대우를 받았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녀 티비조선으로부터 각 멤버들의 인기에 따라 스케줄 관리, 홍보, 출연 기회 등의 차이가 있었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본질적인 공정성과 투명성을 의심케 하는 요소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은 그동안 연예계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신뢰했던 수많은 팬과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주었는데요. 그동안 프로그램이 정당한 평가를 기반으로 스타를 만들어간다고 생각했던 시청자들은 이 폭로에 혼란과 실망을 느꼈습니다. 마이진의 발언은 그녀 진솔함과 용기를 엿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연예계는 오래전부터 공정하지 않은 대우와 차별이 존재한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곤 했지만 대부분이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묵인해왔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이진은 그동안 감춰져 있던 연예계의 이면을 솔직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녀, 연예계에서 누구의 인기가 더 많은지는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차별적인 대우가 정당화될 수는 없다고 언급하며 공정한 대우와 평가가 모든 예술가에게 주어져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러한 그녀 솔직한 발언은 그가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발언 이후 연예계는 물론 대중 사이에서도 다양한 논의가 활발하게 이뤄졌습니다. 일부 시청자들은 미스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존재할 것이라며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인기만으로 연예인을 판단하는 것의 부당함을 지적하며 프로그램 제작자들이 얼마나 공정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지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마이진의 발언에 대해 모두가 동의한 것은 아닙니다. 일부 사람들은 인기와 영향력이 큰 예술가들이 더 많은 대우를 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의견을 내세웠습니다.
이러한 의견의 근거는 주로 연예계가 대중의 관심과 시청률에 기반한 산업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인기 있는 예술가가 더 많은 스케줄과 홍보 기회를 받는 것은 수익을 창출하고 프로그램의 성공을 도모하기 위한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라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특히 방송국이나 기획사 측에서는 대중의 선택에 따라 스타들이 더 많은 기회를 얻는 것이 업계의 본질이라고 반박하며 차별적인 대우의 불가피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마이진을 지지하는 팬들과 시청자들은 단호하게 반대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인기와 영향력이 다르더라도 모든 참가자들이 공정하게 평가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며 방송사나 제작사가 인기 투표나 시청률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은 다른 참가자들에게 불공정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신인 가수나 아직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한 예술가들에게는 이러한 구조가 더 큰 벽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논란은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의 불공정한 구조에 대한 문제 제기와 연결되었고, 대중은 이제 연예인의 인기와 가치가 어떻게 형성되고 평가되는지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미스터 트로트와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의 순위 결정 방식과 평가 과정의 투명성에 대한 요구가 더욱 높아졌으며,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다양한 대책을 마련하는 중입니다. 이번 폭로는 단순한 연예계 가십이 아니라 사회 전반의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동안 연예계는 스타들의 인기와 영향력에 따라 차별적인 대우를 해왔지만 마이진의 용기 있는 발언은 이러한 관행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연예계 내부에서 숨겨져 있던 문제들이 다시 조명되었으며 많은 이들이 연예계의 구조적인 불공정에 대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을 계기로 오락 프로그램 제작진과 방송사들은 공정하고 투명한 경쟁 환경을 조성하는 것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연예계에서 차별적인 대우와 불공정한 평가가 지속된다면 대중들의 신뢰를 잃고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성공을 이끌어내기 어려울 것이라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이에 대해 프로그램 제작자들은 평가 방식의 개선, 투표 결과의 투명한 공개, 그리고 모든 참가자에게 균등한 기회 제공 등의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마이진은 자신의 진정성을 잃지 않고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대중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녀 최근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탁월한 노래 실력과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매료시켰는데요.
특히 불후의 명곡에 출연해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심사위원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방송 후 온라인에서는 그녀 무대 영상이 빠르게 퍼져나가며 화제를 모았고 그녀 가창력과 무대 매너에 대한 칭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마이진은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선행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자선 콘서트에서 수익금 전액을 소외계층 어린이들을 위해 기부하는 등 자신의 음악을 통해 받은 사랑을 다시 나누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녀 기부에 대해 음악은 나 혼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이 세상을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들고 싶다며 앞으로도 꾸준히 기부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그녀 행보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인성까지 돋보이게 하며